근데 이제, 자, 봐봐. 잘 들어. 고등은 이제 해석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야. 해석은 아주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플러스 내용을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게 중학교 수준과 고등학교 수준의 아주 큰 차이야. 해석은 당연히 긴 문장, 세 줄, 네 줄짜리도 당연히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해석을 한다고 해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야. 이해의 문제가 있는 거야. 내용을 안다는 거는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야. 이해. 그래서 내가 서론, 본론, 결론 시키는 거야. 이제 이해했는지 나한테 얘기 좀 전달 좀 한번 해봐. 보고 해야 돼?
음, 그, 한 문장으로 해요?
음,
아니면 서본결로 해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줄줄 얘기해봐, 줄거리를.
그, 우리 조상들은 그, 무슨 그 건물을 지으려고 했는데 그게 오랜 시간이 걸려서 결국 그곳에 정착하게 되었고 거기에서 계속 발전을 해서 원래는 사냥꾼 같은 체계였는데 지금은 이제 그 나중에는 그 초기 그 농업 사회가 되었고 그래서 근데 이 사회가 지금 우리의 사회와 그리 다르지 않다.
음, 다르지 않아서 어떻게 됐어?
음, 우리 사회도 변했다.
그렇지. 어떤 건축물 때문에 우리 사회도 변화하고 있다. 그게 답이 어딨어? 음, 그렇지.
1번.
해석해봐.
음, 빌딩들은 우리가 사는 방법을 변화시킨다.
그렇지.